불임의 땅에도 죽음이 있는 곳에서도 절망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오늘 먼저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 위에 우리의 모습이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신앙은 반드시 그 토양이 하나님의 무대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그 신앙의 자리가 되어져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완벽하지 않아도 때로는 온전하지 못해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가 생각할 때 차선이라고 그리고 부족함이라고, 아니 어떻게 보면 아직도 멀었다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 불임뿐만이 아니라 온전하지 못한 모습 속에서도 일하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창세기를 통하여 남자와 여자, 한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자가 결혼하여 가정을 이룰 것을 말씀하셨지만 지금 그 말씀이 위배되어지는 한 명의 남자와 두 명의 여자가 있는 context를 보고 있습니다. 일부 다처제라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 복을 일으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 이게 어떻게 이해되어져야 될지 쉽지 않은 자리지만 하나님은 지금 그 상황 속에 역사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무엘이 태어난 것도 말도 안 되지만 앞에 있는 창세기의 관점에서 보자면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지? 라는 부분이 있지만 또 하나 그 아이를 이제는 젖을 뗀다면 성전에 영원히 있게 하소서. 당시 한 3살 정도면 이제 젖을 떼는 거죠. 옛날은 훨씬 젖을 오래 물렸잖아요. 그 아이가 이제 성전에 영원히 있다라는 건 뭐냐면 그 나이부터는 이제는 성전에서 평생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남편 엘가나는 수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갑니다. 이 수소 3마리나 밀가루는 서원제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레위기에서 번제, 소제, 화목제, 화평제, 서원 뭐 이렇게 드렸잖아요. 속건제를 드렸잖아요. 그 중에 이 화목제는 감사제도 있고 자원제도 있고 서원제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지금 화목제 중에 서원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아이가 어리더라. 그런데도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여러분, 이 본문 때문에 수많은 아들들이 신학교에 끌려온 적이 많습니다. 우리 엄마가 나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신학교 오면 지금은 다 받더라고요. 저희 때는 다시 가세요. <laughs> 당신이 결단하고 부름받을 때 오세요 그랬어요. 이거는 아이의 동의 없이 부모가 드렸다라는 아주 유명한, 아이가 어리더라 평생을 여호와께 드린, 하나님 앞에 내 아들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요, 그렇게 자식을 드리는 본문이 아니라 특별한 사건이에요. 이건 하나님 앞에 이 한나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모습의 특별한 메시지를 드리는데, 이것은 아이를 드려야 된다라는 관점이 아니라 핵심은 구하다입니다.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 다시 드리고, 다 하나님이 주신 걸 나도 하나님께 준다. 기브 기브이죠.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핵심은 드리는 거예요. 구한 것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지금 시대는요, 부르짖어 구하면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구원시켜 주시면 그들에게 일어났던 당시의 영적 상황은 타락이었습니다. 타락하면 다시 심판하고, 심판하면 다시 구하고, 구하면 구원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면 또 타락하는 사이클이에요. 그런데 한나가 지금 이걸 깨뜨리고 있는 거예요. 구했어요. 그랬더니 주셨어요. 구원이 일어났죠. 그리고 나서 뭐 합니까? 타락하는 게 아니라 헌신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 사사기의 사이클이 깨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왕되심을 드러내기 위해. 그러니까 어린 아이를 내가 신학교 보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한나는 하나님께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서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중심 신앙, 언약 신앙인 거예요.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 내가 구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한테 주셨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완전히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영원히 드리게 되는 거예요. 어머, 하나님 드렸는데 됐어요. 내 기분이 나빠서 다시 돌려받을래요. 에휴, 뭘, 나는 그렇게 안 해.
그게 사사시대라면 지금 한나는 그게 아니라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는 거예요. 이게 내 아이지만, 내 자녀지만 내 자녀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래서 사무엘은 평생을 성전에서 살게 되어지는 거죠. 이건 한 개인의 인생이 아니죠. 하나님이 지금 선지자권을 세워가시는 것 속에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명령이 다 순종되어지지 않은 곳에서도 복을 일으키십니다. 저는 이 부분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주권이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하지 않아요. 그 죄인이에요. 분명히 맞아요. 잘못된 거. 그런데 하나님은 그 속에서 역사하시고 복을 가져오셔서 사무엘을 주시고 사무엘을 성전에 평생토록 섬기도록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것들이, 구원이 이제는 과연 나를 위한 또 다른 타락으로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헌신으로 나아갈 것인가. 여러분, 평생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거예요. 하나님 주셨어요. 근데 그것을 한나는 아마 많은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3년 동안 젖을 물리면서 이거 정말 성전에 안 드리면 내가 뭐 어떻게 되나? 말은 그렇게 했고 잠깐 맛보기로 하나님 자 됐어요, 드렸죠. 아마 서원제를 하면서 하나님 것이라 그랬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시 집에 데려와가지고 아유 그냥 내가 할래요 그런다고 뭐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내 모습을. 여러분, 오늘 복을 주실 때 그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헌신하는 헌신이 아이를 바치는 겁니까? 묻는다면 아닌 거예요. 헌신이 아이를 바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첫 번째 헌신, 평생에 할 일은 예배입니다. 의외로 예배 드려야지가 아니라 잘 기억하세요. 구원받은 자가 할 첫 번째 사역이 예배예요. 구원받은 자가 할 첫 번째 반응이 예배입니다. 평생토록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을 때에 아이를 헌신하고 물질을 헌신하고 그건 한참 저 뒤에 있어요. 그건 보이지도 않아요. 먼저는 무엇이냐면 예배입니다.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엘가나도 참 답답했을 거예요. 사회적으로 다 두 번째 부인을 얻어서 혈통을 이어가는 그런 상황 속에 있으면서 괴로울 거예요. 한나는 하나님이 불임이라고 막으신 속에서 어떤 영적인 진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나는 이런 질병을 가지고, 왜 나는 이런 연약함을 가지고, 왜 나는 이런 한계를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나. 한나의 마음이 어렵죠. 그런데 그 가정에 계속 한 일은 무엇이냐면 예배입니다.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누가 경배하냐? 이 본문 속에서 누가 경배합니까? 어린 사무엘이 합니까? 비둔한 엘리가 합니까? 아니요. 그 상황 속에 한계되어진 엘가나와 한나가 예배하는 겁니다. 샬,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무엘을 드리듯이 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샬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당연합니다. 그 사무엘을 성전에 드렸을 때 내가 돌려받으리라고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아요. 그건 하나님 거기 때문에 사무엘은 성전에 있어야 되는 것처럼 예배를 드릴 때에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 뭔가를 받으리라고는 예배하는 자들은 조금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예배예요. 나의 모든 삶을 드리는 것으로 끝이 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사무엘상이 시작하며 3절에 그들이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했다 그랬는데 오늘 28절 마지막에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3절은요 엘가나의 예배예요. 28절은 한나의 예배입니다. 이 가정은 예배하는 가정인 거예요. 이 가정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고백을 하며 나아가는 자리, 바로 예배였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그들은 돌아올 때 오히려 헌신된 백성으로 세워져요. 예, 바벨론 포로기 때 하나님이 시나고게라는 회당을 시작하셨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든 어디에 있든 신앙이 유지가 되어져요. 아니, 더 뜨거워집니다. 왜요? 가정에서.
예배하는 일들이, 가정에서 신앙을 나누는 일들이 그들에게는 당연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나라가 부서질 수도 있고 세상이 바뀌어질 수도 있지만 남편과 아내가 자신의 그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것은 신앙 전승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운데 하나인 거예요. 특별히 이들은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아주 단순한 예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어떻게 드립니까? 내 몸을 굽히는 게 예배잖아요. 이걸 조금 더 설명하면 몸을 가져다 놓는 거예요. 내 몸을 데려다 놓는 게 사역입니다. 내 몸을 그곳에 하나님 앞에 두는 게 사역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내 몸을 가져다 놓으면 그 몸이 경배하는 거예요. 그 영혼은 거기에서 깨어서 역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를 비워내어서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도록, 왕이 되시도록 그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내 모든 생각과 마음은 예배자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늘 새로운 세팅으로 준비되어지는 곳이 예배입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창조의 목적임이 바로 예배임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무엇인가 안 이루어지는 것 속에서 하나님은 창조의 목적을 이 가정 가운데 사무엘을 통하여 완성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창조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린 양 되신 그분을 예배할 때에 그 모든 자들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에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것, 이게 바로 예배하는 삶의 모습을 설명한 거 아닙니까? 구원받은 자의 사역이 이거라는 거예요. 너희 몸을 산제물로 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사역은 예배하는 일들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세워가야 할 자리는 진심으로 예배하는 것부터 세워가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이런 걸 잘 몰랐어요. 수련 내려가면 꼭 도착 예배를 드리고, 또 오면 여기 또 마침 예배를 드리고, 이런 거 왜 하는지 몰랐어요. 아니, 빨리 프로그램 하면 좋은데, 그때 선생님들이 조금만 설명해 주셨더라면.
우리의 목적이 예배인데 저는 그때 목적이 천로역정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진짜 천로역정 열심히 했지. 빨리 이런 예배는 끝나고 간단하게 하고. 아니요. 우리의 목적이 예배해야 됐어요. 우리가 아이들을 섬기잖아요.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우리 목적이 예배해야 돼요. 우리가 있어야 될 첫 번째 사역, 가장 중요한, 아니 어떻게 보면 평생에 해야 될 일, 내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였더라. 여러분, 우리 가정에 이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내 안에 이 마음이 깊이 뿌리 내려져서 내 몸을 하나님 앞에 갖다 놔놓고 나는 어떤 이유가 있고 내 마음에 어떤 속상함이 있어도 예배하리라. 여러분, 오늘 어떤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냐면요, 온전하지 않은데도 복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지는 것 같은 자리에도 하나님은 복을 가져다 놓으시는 거예요. 그때 한나는 내가 그것을 평생 여호와께 드리리이다. 이게 평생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린 아들 사무엘이 성전에 평생 동안 있는 것처럼 내 삶이 아니 내 모습이 아니 내가 하나님께 드려진 것들이 영원히 주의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영원히 하나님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삶은 예배입니다. 내가 다른 건 못해도 나는 예배하며 살리라. 내가 다른 자리는 세우지 못해도 예배하며 살리라. 제가 제 아들을 보면서 배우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 아들 아침에 눈 뜨면 샤워를 해요. 깔끔한 아들이죠. 문제는 한 40분 해서 문제. 근데 저녁에도 또 샤워를 해. 근데 제가 어떤 마음이 드냐면, 저는 새벽 기도 오기 전에 좀 샤워를 하고 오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그냥 씻는 것만 습관이 돼 있어요. 예전에 어르신들은 새벽 기도 오기 전에 꼭 한겨울에도 샤워를 하고 오셨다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마음 아세요? 매일 하는 예배인데 그 매일 하는 예배를요, 매일 소중하게 준비해서 하는 그 마음을 저는 아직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 언젠가 허락하여 주시면 그렇게 예배하기를 원해요. 내가 매일 하는 예배지만, 아니 그것도 매일 해야 되지만, 아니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의 마음 말이에요. 가장 소중히 여기면서 하는 그 마음 말이에요. 내 하나님께 그렇게 올려드리고 싶은 평생 너 뭐 하다 왔니? 주님 예배하다 왔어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